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설명해드릴 영상은 바로 한인의 세트 바바리안입니다. 그럼 바바리안 설명해드리도록 할게요. 무기는 한인의 창을 착용해 줬습니다. 한인의 세트고요. 창, 그리고 투구, 갑옷, 벨트까지 총 네 개의 한인의 세트를 맞춰줬습니다. 무기에는 에드룬 하나를 박았고요. 또 투구에는 에드룬 하나를 박았습니다. 여러분들이 무기에다가 룬을 박냐 또는 방어구 쪽에다가 룬을 박냐에 따라서 옵션들이 달라집니다. 에드룬 같은 경우에는 무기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의 목표물 방어를 깎고요. 만약에 방어구 쪽에다가 에드룬을 박았다면 마나 재생 능력이 올라갑니다. 마나 재생 십오 퍼센트가 올라갔죠. 이렇게 차이가 있으니까 각각의 여러분들이 룬을 만약에 무기냐 또는 방어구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다는 점 기억하세요. amulet은 angelic 세트를 맞춰줬습니다. Angelic 아뮬 그리고 양쪽에 쌍 angeling을 맞춰줬어요. 요것 때문에 공격 등급이 올라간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부츠는 샌더 부츠를 착용해줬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다른 장갑이나 이런 부츠 같은 게 있지만 또 세트에는 또 세트를 또 맞춰봤어요. 이번에는 아무래도 이제 세트와 세트를 접목시켜서 한번 사냥을 해봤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물론 당연히 데미지가 좀 낮아서 사냥하기가 좀 힘들지만 그 점이 조금 단점이긴 하죠. 인벤토리는 달려 매거레 몇 장이랑 그리고 오울레, 네, 저항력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오울레 스몰참으로 맞춰줬고요. 횃불입니다. 쓰리바바 이십에 십오, 애니참 십에 십입니다. 네, 이렇게 깔끔하게 딱 떨어지는 걸로 맞춰줬어요. 보조무기는 오크의 심장을 맞춰줬습니다. 오심 두 자루를 세팅해줬고요. 모든 장력 삼십오씩 이렇게 세팅해줬습니다. 용병 설명드릴게요. 용병은 나이트 액트 투 공격 용병을 뽑아줬고요. 마이트 용병을 뽑아줬습니다. 머리는 안다머리입니다. 안다머리에 랄룬 작업을 했습니다. 가성비 있게 맞추려면 랄룬이 가장 구하기도 쉽고요. 맞추기도 쉬우니까 그 점 기억하세요. 갑옷은 에테 인내입니다. 악한 플레이트 재료를 사용했고요. 라이프 계산법은 제가 오른쪽에 하나 띄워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기는 유닉 스래셔를 착용해 줬고요. 여기는 샤이룬 하나를 추가로 박아서 적을 사냥할 때 용병이 공속이 좀 더 빠르게 하기 위해서 샤이룬 하나를 박았습니다. 네, 스킬부터 먼저 설명드릴게요. 스킬은 지금 전투 스킬 쪽에서는 여기 왼쪽 줄 하나 그리고 가운데 줄 하나씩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찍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휘린드 맨 왼쪽에 휘린드 이십 개, 그리고 전투 mastery로 넘어오셔서 지금 현재 들고 있는 거는 포람 계열이기 때문에 포람 mastery를 찍어주셔야 됩니다. 포람 mastery 하나, 그리고 스태미나, Iron Skin, 스피드, Natural Resistance 찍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포람 mastery 요거 이십 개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함성 넘어가셔서요. Howl 하나, Shout 하나, 그리고 Battle Orders, Battle Command까지 찍어주시고요. 위쪽 보시면 Battle Orders 요거 이십 개, 그 다음 위쪽 보시면 Shout 이십 개를 마무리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남는 스킬은 전투 mastery로 넘어오셔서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항력이 조금 부족하다 그러면은 Natural Resistance를 좀 더 찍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아이언 스킨 방어력을 올려주기 때문에 방어력을 올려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스탯 설명 드릴게요. 힘은 아이템 착용까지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지금 한인의 투구가 백삼으로 가장 높기 때문에 백삼으로 먼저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생명력을 일단 바바리안이 함성을 먼저 외쳐주시고, 대략 함성 외쳤을 때 라이프가 한 천이백 정도 나오고 있긴 한데 이렇게 나와도 좀 부족하단 말이죠. 그래서 생명력을 조금 더 투자를 해주고요. 저는 한 천오백 정도까지만 안전하게 천오백 정도까지만 투자를 해주고요. 나머지는 힘에다가 다 투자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에 다 찍으실 때는요, 키보드 좌측에 Shift 누르시고요. 마우스 왼쪽 버튼 누르시면 한 번에 다 찍힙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사냥 전에 한번 데미지 한번 체크해 볼게요. 현재 레벨은 팔십육 레벨이고요. Whirlwind 데미지는 이천 정도, 그리고 berserk는 이천육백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디펜스는 육천팔백 정도고요. 라이프는 한 천오백 정도 맞춰줬어요. 저항력은 육십팔, 칠십오, 육십팔, 칠십오 이렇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지금 사냥터 같은 경우에는 피트를 선정을 했고요. Act 사 Chaos Sanctuary를 한번 도전을 해봤는데 확실히 세트에 세트를 접목시키다 보니까 데미지가 너무 낮아서 사냥하는데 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더라고요. 물론 사냥은 하긴 하는데 좀 많이 버거웠던 점, 그래서 이제 가장 무난하게 이런 저항력이나 이런 몬스터들이 골고루 있는 데가 피트가 가장 적당해서 피트를 선정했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피트도 확실히 버겁긴 버겁죠. 사냥을 못할 정도는 아닌데, 네, 확실히 사냥하는데도 꽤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런 게 조금 단점이긴 해요. 아무래도 이제 세트에 세트를 접목시키다 보니까 워낙 데미지를 어디서 끌어올 수 있는 방법이 많지가 않아서, 그리고 피트에 있는 몬스터들도 여러가지 골고루 저항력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쉽지는 않습니다. 이 피트도 지금 보시면은 아슬아슬하죠. 사냥은 하지만 꽤 버겁다는 점. 지금도 이제 좀 조심조심 안 하면 오히려 더 위험할 수가 있어요. 이래서 세트는 많이 사용하지 않죠. 아무래도 효과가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특정한 몇몇 세트 제외하고는 많이 사용하지 않는다는 점.
그래도 이제 매번 똑같은 캐릭과 똑같은 아이템을 쓰는 것보다 이렇게 독특한 세트로도 한번 세팅도 해보고 이런 걸로도 또 재미를 보는 것도 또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물론 사냥 면에서는 조금 더 어려울 수는 있지만 이런 재미도 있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피트도 워낙 여러 내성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사냥할 때 쉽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헬 난이도부터는 워낙 애들이 강력하기 때문에 방심할 수는 없죠. 어, 유니크 링이 하나 나왔는데 디아블로도 한번 잡아볼게요. 어, 불을 뿜는다. 그럼 이렇게 점프해서 점프! <laughs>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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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점프해서 불 피해주시면 돼요. 아니, 바바리안은 이 점프 스킬이 있어서 굉장히 재밌습니다. 다시 점프! 점프! 아, 이건 내가 잡은 게 아니라 거의 용병이 잡은 건데? <laughs> 네, 어떠신가요 여러분? 뭐 지금 디아블로는 거의 용병이 사냥해준 거나 마찬가지예요. 저 점프밖에 안 했는데. <laughs> 네, 오늘 영상 어떠신가요 여러분? 영상 도움되셨다면 아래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확실히 세트에다가 세트를 접목시키다 보니까 데미지도 많이 낮았고요. 또 이제 그 옵션 효과도 많이 미비하다 보니까 조금 많이 부족한 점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사냥해 보시면 확실히 힘들다는 거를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아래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확실히 세트 세트는 쉽지 않았어요. 네, 그 점 기억해 주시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